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역대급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포드의 육 세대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네, 지금 풀 체인지가 완료되면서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해졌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옵션 또한 많이 추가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랩터 그릴로 변경을 해놨기 때문에 정말 스포티하면서 웅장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또한 지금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all black의 느낌으로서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거기다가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에다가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넷플릭스나 유튜브까지 시청 가능하시면서 베이지 시트로 인해서 조금 더 포근한 느낌까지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초희귀 매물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AWD 리미티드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풀타임 사륜구동 방식으로서 여름철과 겨울철 미끄러질 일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은 이십 년식에 키로수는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 판금이나 교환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랑 불량 문짝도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 보증 보험 받으신데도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내용도 너무 좋고 카 히스토리까지도 완벽한데 이 차량 금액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판매하는 금액 삼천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금액까지도 저렴하게 나왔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과 네, 지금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데이라이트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면서 후박등 또한 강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헤드램프와 이어지는 디자인으로서 네, 일체감 있는 디자인과 랩터 그릴로 변경을 해놨기 때문에 너무나도 스포티하면서 웅장한 모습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방에는 전방 감지수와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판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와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전면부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 바로 측면부의 휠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휠은 이십 인치 휠에 휠기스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블랙 색상으로 도색까지 완벽하게 작업을 끝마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 또한 앞뒤 양쪽 다 거의 새 거에다가 이 차량의 타이어는 고가의 타이어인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강화랑 루프와 샤크 안테나, 주변 썬루프, 양쪽으로는 지금 블랙 색상의 roof rack까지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진서, 사이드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도 사용 가능하시지만은 B pillar 쪽에는 keyless entry 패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키가 없어도 비밀번호로도 문을 열고 쉽게 닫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을 타거나 내리실 때 조금 더 용이한 차량이다가 이 차량은 오 인승 차량이 아닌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삼 열 글라스 또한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삼 열에 탑승하신 분들도 개방감 있는 드라이빙까지 가능한 차량이었고요. 네, 측면부 너무나도 깔끔했었죠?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고요. 주간 주행등 또한 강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면서 네, 가운데 쪽에 지금 레터링 또한 지금 블랙 색상으로 변경을 해놨기 때문에 all black의 느낌 물씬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양쪽에 머플러 팁으로서 스포티한 면모와 후방에는 후방 감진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안쪽에 공간성 또한 쾌적하면서 이 열 폴딩할 경우에는 차박과 캠핑 가능한 차량이고요. 내장재 관리 상태 또한 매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깔끔한 관리 상태, 그리고 이쪽에 버튼 같은 경우에는 삼 열 전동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된 차량이고요. 네, 지금까지 all black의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에는 안드로이드 올인원과 지금 베이지 시트까지 펴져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시면서 윈도우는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정숙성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드리지 않도록 하겠고요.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에 실주행거리는 칠만 오천사백칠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이어서 핸들부터 마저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핸들 또한 지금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핸들 커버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핸들 관리 상태 또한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들과 adaptive cruise control 사용 가능하시고요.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핸들 좌측 뒤편에는 차선 이탈과 전동 핸들, 오토 라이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핸들 쪽에 있는 백 버튼을 길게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넷플릭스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카카오 내비나 유튜브, 네, 모든 어플들까지 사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운전자 보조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여러 가지 안전사양들까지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할 수 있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무드 조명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일곱 가지 색상으로 ambient 색상 변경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면서 우측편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사용 가능하시고요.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네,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모니터링 view, 주차 감진서, 네, 오디오 조작 버튼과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큼지막한 수납 공간과 두 개의 컵홀더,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 노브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auto stop, 주행모드 변경 다이얼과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이 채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일 열 너무나도 깔끔했었으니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역시 칠 인승 차량답게 이 열 공간성도 너무나도 쾌적한 공간성을 자랑하고 있었는데요. 쾌적한 사이즈의 legroom과 헤드룸 보여주고 있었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에 개방감 너무나도 훌륭하면서 에어 벤트 또한 위쪽에 위치했다 보니까 빠른 쿨링감, 히팅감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가운데 쪽에는 독립 공조기와 지금 유에스비 포트, 이백삼십 볼트 단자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로 좋지만은 두 개 컵 홀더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에는 이렇게 선커튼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열에서는 프라이빗한 감성까지 즐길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네, 지금까지 랩터 그릴 씌워진 all black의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초희귀 매물에다가 all black, 거기다 랩터 그릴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all black, 거기다가 실내는 베이지 시트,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판매하는 금액 또한 삼천구십만 원, 네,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